안녕? Hi. 안녕. 오랜만에 라이브를 켰는데 너무 어색해. Hi. 오늘 음, 중앙대랑 건대 축제 갔다 왔는데 매년 한 번 축제, 학교 축제 갔는데 진짜 시간 너무 빠르다고 느끼고 그리고 항상 학교 축제 가면 학생들 너무너무 부러운 거예요. 왠지 모르게 그냥 다들 우리랑 나이 비슷하잖아요. 그냥 학교에서 막 친구들이랑 뭔가 귀엽게 꾸미고 막 옆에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우리 무대 보러 오는 게 자체 너무너무 귀여운 거예요. 부러워요. 여러분 공부 잘하고 잘 즐기고. 요즘은 컴백 준비하고 있고요. 여러분 진짜 얼마 안 남았을 수도 생각보다 빨리 볼 수 있어, 있을 거예요. 이번에는 정말 또 다른 느낌이에요. <clears throat> 자, 질문 한번 볼게요. Do you love Giselle? Yes, I do. <laughs> 아, 진짜 웃겨, 근데. 대구 대학교 축제 한번 와주세요. 초대해 주시면 갈 수 있을 거예요. 아마도 시간 되면. 저희도 대구 엄청 좋아해요. 특히 대구 막창 맞지? 대구 막창 너무너무 맛있으니까 한번 가보고 싶어요. 우리 팬싸 때문에 아마 대구 갈, 갔을 수도? 아, 맞다, 맞다. 대구를 갔다 왔었어요. 근데 축제도 재밌겠다. 에? 뭐야? 아, 잘못 눌렀다. Marry me 닝닝. 아직 안 돼요. 저는 I'm too young. 근데 원하면 해줄게요. 잠옷 어디 거예요? 이거 빅시. 빅토리아 시크릿. 음, 음, 아, 컴백 스포? 근데 제가 대충을 봤는데 여러분 예상한 거 맞아요. 그거고 더 이상 말해줄 수 없어요. 그거 맞고요. 뭐, 음, 음, 음. 언니 밥 드셨나요? 저 아까, 아, 저 요즘 저는 식단 잘 안 하거든요. 잘 안 하고 저는 운동도 되게 오랜만에 다시 시작했고, 해레, 다시 운동도 오랜만에 다시 시작했는데 진짜 한 제가 진짜 근육 빨리 붙는 체질이라서, 체질이라서 이거 문법 중요해요. 체질이라서 저는 운동 사실 별로 안 갔었어요. 왜냐면 약간 이렇게 될까봐. 그래서 다시 한 삼, 사 년 만에 다시 헬스를 시작했는데 이제 다시 가니까 뭔가 그 전에랑 되게 느낌이 다른 거예요. 그 전에는 뭔가 힘내서 해야지 화이팅 이런 느낌이면 에련이 왜? <laughs> 에련이 왜? Why? 잠깐만 내 말 일단 하고. <laughs> 뭐야? 내가 방금 Do you love Giselle? 이러고 내가 I do 라고 했는데 내 인성 왜? 뭐가 불만이야? 아무튼 그래서 다시 헬스를 <laughs> 뭐야 하기 시작했는데 이제 근육을 만들고 있어요. 제가 근육을 만들고 있어서 근육을 만들고 있어서 식단을 하고 있어요. 단백질 위주로. 오케이. 에리언이 왜 그래? 내가 뭘 뭐가 잘못한 거 있을까요? 왜? 아니 에리언이 내가 방금 사랑한다고 했거든? 그거를 모르고 지금 나한테 내일 약속 취소하겠다?
상처다. 안 돼, 우리, 우리, 우리 계속 가고 싶었던 스테이크 집 가려고 했잖아. 어, 이거 뭔지 알아요? 어, this is my massage. <laughs> Oh, message. <laughs> 어, 안 되나? 약간 언급, 어, 아니야. 아니다. 응, 응. 역시 저는 라방 할 수 없어요. 하, 진짜 조금만 더 하고 갈게요. 저는 진짜 씻어야 돼요. 아니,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에리 언니가 왜 지금 이러고 있는지. 제가 씻겠다고 하고 에리 언니의 라방 그 끊었는데 제가 혼자서 하는 게 아마도 서운했나 봐요. 그거에 대해서 제가 미안해요. 근데 저의 이유는 저는 씻기 전에 아, 그냥 이왕 화장했으니까 한번 켜볼까? 오랜만에. 그래서 켰어요. 서운하지 말고 우리 내일 스테이크 데이트 그대로. <laughs> 갑자기 모델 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둥둥둥. 아무튼 여러분, 저는 라방 길게 할 수 없는 스타일이라서. 어? <laughs> 윈터도 나한테 지금 서운했나봐요. 어, 다시 한번 제가 해명할게요. 아, 제가 진짜 씻으려고 했고요. 씻으려고 했는데 이제 아, 이왕 화장을 했으니까 그냥 라방 켜볼까 하고 킨 거예요. 네, 여러분 오해하지 말고. 닝 언니 지금 예쁜 척 할 때 아니에요. 물론 척 안 해도 예쁘긴 한데요. 저는 <laughs> 그거 알아요? 멤버들 제 라방 보고 있는 게 진짜 약간 웃겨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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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윈터짱도 조금 서운해나 봐요. 아, 아무튼 에리짱과 윈터짱 서운하지 말고 제가 항상 여러분들의 편이에요. 네. 난 너가 웃겨 좀. 그럼 다행이에요. <laughs> 아무튼 아, 여러분 저 진짜 씻어야 돼요. 지금 곧 열두 시고요. 곧 열두 시고 제가 내일 헬스를 잡았거든요. 아, 요즘 진짜 잘 다니고 있어서 와, 열한 시에 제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저 내일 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많이 많이 응원해 주셔야 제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네, 곧 어, 그리고 아, 어제 그거였어요. 오월 이십일이죠. 어제 중국에서 약간 그 고백을 하는 날인데요. 아, 제가 또 어제 너무 정신없어서 여러분들한테 사랑한다는 말 못했어요. 근데 지금 제가 다시 여기서 사랑해요. 我爱你们。嗯，希望大家都好好睡觉，然后我们快点见面。 오케이, 여러분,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빨리 씻고 빨리 자요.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사랑해요. 바이.